안녕 여러분, 이응이에요. 이응이응. 오늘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하기 좋은 센스 있는 선물들을 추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받고 싶은 선물, 그리고 제가 써봤더니 선물하고 싶은 제품들 이렇게 모아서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첫 번째는 슬밋이라는 브랜드의 핸드크림입니다. 일단 패키징이 굉장히 센스 있고 심플해서 선물하기가 굉장히 좋고요. 성의가 있어 보이면서도 센스 있어 보인다. 근데 주는 사람이 부담이 없다 라는 장점이 있죠. 음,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하고 파우치에 넣어 다니기에도 정말 편해요. 솔 소울 서울이라는 이 시그니처 향기랑 So Wood Soul전이라는 향기, 솔, 소울, 서울 이 향기를 먼저 사용해 볼 건데요. 음, 이렇게 짜주시고 사용하자마자 되게 은은하게 향기가 퍼지는데 약간 소나무 향기가 나요. 진짜 어, 자연에서 느껴지는, 비온 뒤에 느껴지는 소나무 숲의 향기가 느껴져서 진짜 호불호 없이 머리 아픈 향이 전혀 안 나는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향기입니다. 소나무 향기처럼 우디한 향기가 많이 나지만 좀 중성적인 느낌보다는 여성적인 느낌이 좀 강해요. 슬밋이라는 브랜드가 한국 여성으로부터 영감을 받았기 때문에 여성성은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향기가 시그니처 향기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되게 화려하진 않은데 우아하고 은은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슬밋이라는 말이 우리말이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길고 곧은 모양새를 의미하는 슬밋하다. 또 슬밋슬밋이라는 말은 은근하고 천천히 일어나는 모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우드 향기, So Wood 향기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 향기는 조금 더 싱그러운 느낌? 라임, 유칼립투스, 민트 이런 향들이 들어가서 조금 더 청량한 느낌이 나는 향기이기도 해요. 이 우드라고 해서 정말 무거운 우드 향이 아니고 청량한 우드 향이기 때문에 이것도 호불호가 안 갈릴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가장 은은하면서도 가장 좀 촉촉한 향기? 물에 젖어있는 듯한 그런 향기? 전체적으로 이 세 가지 모두 우디한 향기가 나지만 결은 굉장히 다른 각각의 개성이 있는 그런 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제가 가장 추천하는 향은 시그니처 향기, 솔, 소울, 서울입니다. 발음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역시 시그니처 향이라서 그런지 가장 호불호 없이 모두가 잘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좀 손에 땀이 많은 사람이기도 해서 유분기가 많은 제품은 쓰지 못하는데 약간 보들보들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이에요. 보습감은 깊게 주지만 미끌미끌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다. 잔향이 깊게 남아가지고 좀 오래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다음 제품은 브이티 코스메틱의 브이티 리들샷 백입니다. 이 제품은 미세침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약간 자극을 줘가지고 우리가 쓰는 화장품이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녁이잖아요. 이거 오전에 쓰시기보다는 무조건 저녁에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르는 방법은 얼굴에 살짝 도포를 해주시고 도포를 해주시고 도포를 할 때부터 이런 미세침 들어있는 제품들은 따갑거든요. 꾹꾹 누르듯이 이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미세침이 피부에 더 잘 스며들 수 있도록 꾹꾹 누르면 조금 아프긴 하지만은 피부를 위해서 조금 참아봅시다. 이렇게 발라놓고 본인이 갖고 있는 굉장히 좋은 화장품들 있잖아요. 효과를 보고 싶은 성분이 잘 들어가 있는 고가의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걸 레이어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센스 있는 선물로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재미있기도 <laughs> 재미있을 것 같아요. 친구한테 선물을 줬는데 어, 발라보니까 엄청 따가워. 그래서 이제 또 이, 이야기거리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제품은 카카오 메이커스에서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 삼만 이천 원에서 이만 이천사백 원으로 삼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LG Pra.L 제품인데요. 프라엘 하면은 싫어할 여성분들이 절대 없죠. 이건 LG Pra.L 워시멜로우 민트 컬러입니다. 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 클렌저예요. 약간 하늘색인 것 같은 그런 민트 컬러? 보관하기도 쉽고 충전하기도 쉽게 cradle이 들어있고요. 약간 묵직하기도 하면서 되게 손에 착 감기는 워시멜로우가 들어있습니다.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는데 때를 잘 밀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으면서 부드럽고 좀 건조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전원을 한번 켜보면은
칠십 초 클렌징 왼볼.
칠십 초 클렌징 왼볼. 이게 시간도 두 가지 단계가 있고 강도도 네 가지가 있는데 음성 가이드가 나오니까 한쪽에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가 좀 감이 잡혀서 좋으네요. 유분 분비가 많을 때.
턱,
턱! 확실히 저자극 모드로 쓰니까 굉장히 자극 없이 클렌징이 되는 기분이고 음, 돌기가 많아서 그런지 좀 더 깨끗하게 구석구석 씻기는 느낌이에요.
후.
손가락이 이만큼의 개수가 있는 느낌? 물기를 닦아, 물기를 털어서 마른 수건에 기기를 닦아서 충전해주세요. 아무래도 전자기기다 보니까 물기를 좀 닦아서 보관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보관하게 되면은 충전도 되면서 보관도 되는, 컬러가 굉장히 시원하고 깔끔해가지고 화장실에 두기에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칠십 초 클렌징 왼볼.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그 다음 선물은 토코보 선크림인데요. 짜잔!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있는 패키지입니다. 요즘에 햇빛이 너무 강해졌기 때문에 선크림은 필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선물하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고요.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 오십 밀리리터랑 선케어 미니 듀오가 들어가 있어요. 선크림이랑 톤업 선크림 십 밀리리터씩 들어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물을 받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딱 선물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선물 받는 느낌이 든달까? 열 때 그 설렘이 있달까? 잘 안 열려. 됐다. 와! 여니까 딱 요렇게. 딱 진짜 선물처럼. 그래서 딱 요렇게 요런 구성으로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 워터리 선크림은 제가 예전에 써봤던 제품이어가지고 워낙 좋아서 또 쓰고 싶었는데 또 생겼네요. 어디서나 갖고 다니기 쉬운 워터리 선크림이다 보니까 약간 흐르는 제형이에요. 되게 세럼 같은 제형이거든요. 얼굴에 발랐을 때 되게 잘 스며들어요. 선크림 바른 느낌이 전혀 안 들고 그냥 스킨케어 바른 느낌이 들어요. 선크림 특유의 그 약간 꾸덕꾸덕한 그런 느낌이 아예 없어요. 이거는 수분을 많이 주는 느낌으로 화장을 잘 먹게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화장 잘 먹 선크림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써본 선크림 중에서 거의 베스트 탑에 드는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선물했을 때 누구나 잘 쓸 것 같은, 남녀노소 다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선크림이에요. 뭐 싫어할 것 같은 사람은 딱 발랐을 때 선크림의 그 유분감 있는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기도 한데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래서 카카오톡 선물 기획에서는 이런 감각적인 패키징도 받을 수가 있고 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톤업 선크림을 발랐을 때는 피부결이 조금 더 정돈되고 피부가 조금 하얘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선스틱? 선스틱도 한번 보면은 딱 돌리는 <laughs> 재미가 있고요. 선크림 특유의 번들거림을 싫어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인데 얼굴에 바르기도 괜찮지만 바디에 바르기 굉장히 간편한 제품입니다. 그 다음 추천하는 선물은 시프트 샤워기예요. 시프트 샤워기, 저희 집 샤워기가 아작이 나가지고 이거를 최근에 구매하게 됐는데 선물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샤워할 때마다 향기가 나요. 열었을 때 향기 캡슐을 넣어서 쓸 수가 있거든요. 향기는 본인이 원하는 향으로 홈페이지에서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도 여러 가지 캡슐들을 팔고 있으니까 선물 받으실 분이 좋아할 만한 향기로 골라서 선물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될 것 같고요. 네, 아랫부분을 빼보면은 이제 샤워기 필터가 나오는데 이 주 정도 사용했을 때 이 정도로 더러워졌습니다. 이게 좀 두꺼운 필터여가지고 다른 필터보다는 조금 더 필터링이 잘 되는 느낌이기도 해요. 이걸로 목욕물을 받아놓으면 그 물이 뭔가 뭘 타지 않았는데도 뭔가 탄 것 같은 그런 향기가 나더라고요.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 캡슐 하나에 한 일주일밖에 안 가가지고 선물을 하실 때는 캡슐을 굉장히 낭낭하게 같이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 실패한 적이 없는 선물인데 디올 립밤인데요. 이거는 제가 남자친구한테 <laughs> 사준 건데 제 책상에 있죠, 왜? 이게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는 각인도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스에이치와이제트라고 적어놨어요. 띵이 이름이랑 제 윤조라는 이름 같이 새겨 넣었습니다. 발렌타인데이 땐가 줬었던 기억이 나네요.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이 컬러는 영영영 호 유니버설 클리어 컬러입니다. 색깔이 없다고 무색이라고 하는데 사실 자세히 보면 핑크기가 돌아가지고 사실은 살짝 핑크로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컬러가 거의 없다 보니까 남자한테 선물하기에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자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굉장히 좋은 게 컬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각인도 해줄 수가 있고 내가 어떤 코랄 컬러를 선물해줬는데 친구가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은 다른 컬러로 본인이 바꿀 수 있다는 거. 선물 받는 사람이 바꿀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좋더라고요. 그냥 다들 좋아하는 아이템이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스킨케어적인 그리고 리빙 제품들을 많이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진짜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이니만큼 선물하면은 굉장히 센스 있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선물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누구나, 누구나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선물할 수 있다. 음, 받는 사람이 뭐가 필요할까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선물하면 성공적인 선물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